오늘 나의 긍정확언 첫 번째 날. 과연 나의 꿈이 그 100일 동안 어느 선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 내가 어떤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서 내 삶이, 방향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지 궁금하고 기대되고 그렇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맞이하는 아침, 긍정확언으로 시작하는 오늘. 오늘 나는 나의 진실함에 대해서, 나의 진실함, 내 내면이 무엇을 향해 있고 그것이 정말 진실한 방향이고 내면의 나침반이 그 진실함을 향해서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는지 그 진심에 대해서 사띠야, 그 사띠야, 사띠야. 그렇게 오늘 긍정의 확언 하루 첫날 시작합니다. 화이팅! 아침에 첫 수업 요가를 하고 나도 몸을 좀 깨우고 그리고 오늘 이 빛나는 하루를 시작을 할 건데 내 내면에 외칩니다. 나는 100억 자산의 재력가가 되어서 불안 아동을 위해 기부했다. 나는 28년 나의 첫 에세이 도서를 책을 출간하고 요가 보석 업계에 주목을 끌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 나는 24년 연말에 남편을 만났고 25년에 결혼을 하고 사랑하는 딸을 만났다. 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내면의 보석을 찾아주는 수행자가 됐다. 나는 마음치유 보석으로 성공한 삶을 살고 우울증 치료에 기부했다. 나는 2030년 삼청동 5층 건물을 계약해 요가 순례길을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과 요가를 나누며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 나는 충분히 내면의 힘을 갖고 있고 지혜롭고 용감한 사람이다. 나는 이미 그 꿈을 이뤘다. 화이팅!